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잘 계셨죠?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은요, 오늘의 운세, 네, 23일자 어떠실지 12띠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그러면은 이제 23일이잖아요.
네.
그날이 묘일진이에요. 기묘일진.
아,
음, 저게 기묘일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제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쥐띠에 대해서 이제 뭐 금전운을 본다 그러면은 올해 저기 그 일진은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음,
네. 금전을 그날은 좀 피해서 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은 좀 이렇게 마음속으로 가다듬으면서 말로 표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건강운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고 많이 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날은.
어, 아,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활발하신 분이네요. 네. 금전에 너무 쫓아가지 마세요. 그날은. 쫓아가지 마시고 앞으로 금전은 많이 들어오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소띠들은 그러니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날 이제 잡생각이 없어야 돼요.
어,
<laughs> 그날은 잡생각을 많이 저기 뭐랄까 생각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가 보면은 그러잖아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이것저것 하면은 막 복잡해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요.
네,
그러듯이 한 가지 두 가지 차근차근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애운은 네, 연애 한번 해보세요.
아,
네, 멋있는 네, 귀인이 온다든가 아니면 나갔던 애인이 들어온다든가 네, 그런 일진입니다.
네.
네, 반가운 소식이에요.
반가운 소식인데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건강운은 항상 자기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날은.
음,
네, 좋아요. 괜찮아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범띠. 범띠 일진인데요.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묘일진이잖아요. 그날이, 23일 날이.
네,
그러니까는 항상 내가 아는 길로 두들겨라. 금전운이. 그러니까는 내가 올해는 이 범띠들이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 만큼의 성과를 못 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매사에 두들기면서 가셔야 되는 분입니다.
음,
그래서 돈을 그날은 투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은 좋은 말을 많이 해주십시오.
네,
그날 애인한테.
어, 아,
네. 아니면은 부인한테. 아니면은 뭐 짝사랑하는 사람한테 <laughs> 편지를 쓴다든가.
아,
<laughs> 네, 좋은 말만 해주시면 칭찬을 많이 해주라는 얘기예요. 네, 그 일진 좋고요.
네.
건강은 또 이제 그날은 다치는 운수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다침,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 같으면 칼로 뭐 이렇게 한다면은 칼로 내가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아,
남자분 같으면은 뭐 잘 가다가도 빨리 성격이 급하니까 막 가다가 그냥 넘어질 수도 있다.
음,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날은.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음,
토끼띠는 그날 이제 일진이 기묘 일진이잖아요. 토끼 날에다가 토끼띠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아주 다 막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날은 뭐 밀렸던 거를 이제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금전을 바라보지 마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연애운은 이제 그냥 <laughs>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laughs> 편안하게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식사를 하신다든가 먹기 싫은 거 절대로 드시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그날은 접대도 하지 마시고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laughs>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모든 거를 이제 사람을 접촉을 하지 말아야 된다. 네. 그러면 만약에 뭐를 조금 드셨다 그러면 그날은 무조건 체하는 날이다.
아,
체하지 않도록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용띠.
네.
네. 용띠 재물을 굉장히 좋습니다. 그날. 네. 투자하세요. <laughs> 투자하세요.
어,
뭐 투자하시면 나한테 성과가 올 수 있는 운이다. 재물이 늘어나는 운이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 새로운, 만약에 이제 새로운 운이, 연애운이 들어온다.
네.
네. 그 다음에 발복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건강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네.
활기가 차는 일진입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뱀띠.
네.
뱀띠 운세는, 생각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과거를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뱀띠들이. 그러니까 그날 일진도 그렇지만은, 일진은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아요.
네.
일진 좋아요. 재물 운도 있고. 그러나 이제 욕심만 안 부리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도, 좋아요. 괜찮아요. 네.
음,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바꿔가면서 갈 수 있는 분이다.
네.
뱀띠들은. 그 다음에 이제 뭔가가 이제 시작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건강을 많이 챙기셔야 돼요.
네.
예. 요즘에 이제 나이 드신 분이나 젊은 분이나 요즘에는 뭐 혈압, 고혈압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뱀띠들은 관리 잘 하시고 가시면 좋은 일 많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띠. 아, 올해 말띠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올해 뭐 이제 여러 띠가 많잖아요.
네.
그래, 올해 일진도 일진이지만 해운년이 좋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말띠, 특히 57 말띠, 예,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는 한번 새로운 것을 시작을 해볼 수 있는 계기다.
네.
시절이 험난하고 지금 뭐 이거 경제적으로 안 좋지만 그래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 운도 재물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연애운도 괜찮고, 괜찮습니다.
네. 네. 네.
행복합니다.
음, 네.
<laughs> 행복한 일진이고, 또 이제 앞으로 행복해질 일만 남았습니다.
네.
네, 양띠.
네. 네, 선생님.
네, 양띠들은 기복이 심합니다.
음, <laughs> 기복이 심하다.
<laughs> 그 다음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음,
깔끔하고 소설을 써. <laughs> 양띠들은 거의.
어,
그러니까 이제 욕심이 많아요. 자기가. 그다음 가집, 고집 굉장히 셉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전운도, 그러니까 내가 욕심만큼은 아니더라도 욕심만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날 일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23일 날 일진 굉장히 좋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저 연애운도 아주 좋습니다.
어,
네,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아, 네.
도전!
도전.
<laughs> 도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대시.
네, 그러니까 이제 젊은 나이면은 도전 한번 해보세요.
네.
손을 딱 벌려보세요. 그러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
네.
네, 건강은 이제 술 많이 드시는 분은 술을 안 드셔야 돼요.
음,
왜? 술이 본인의 병이 재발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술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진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원숭이띠.
네.
원숭이띠 올해 삼재잖아요.
네, 그쵸.
그죠? 네. 삼재가 아주 쉬운 것 같으면서 굉장히 무서운 게 삼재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네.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게 삼재곤란이야.
음,
삼재가 딱 막으면은 동서남북 사방팔방 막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들어온다. 들어오는 삼재, 먹는 삼재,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런 거를 잘, 헤쳐서 나갈 수 있도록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올해는 이 원숭이들이 연세 드신 분이든 뭐 안 드시던 분이고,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10대, 20대는 좀 괜찮을 것 같고, 30대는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50대, 뭐 70대, 80대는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병원에 가서 입원해야 됩니다.
건강이요. 음,
네, 낙상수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몸을 관리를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어,
그 다음에 뭐 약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좋은 약 많잖아요.
네.
그런 거를 꾸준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운은 굉장히 뭐 좋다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어,
굉장히 삼재가 들어왔으니까 벌써 나쁜 기운이 뻗쳤잖아요.
음, 네.
척척척척 뻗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잘 활용을 하세요.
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날 일지는 금전을 너무 탐내지 마세요.
음, 네.
편안하게 가세요. 편안하게 하세요. 내년도 있고 내후년도 있고 막 많잖아요.
네. <laughs> 그쵸.
<laughs> 근데 이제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일단은 빨리빨리잖아요.
네.
빨리 결과를 보고 빨리 해야 되고 이런 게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자정을 하시면서 컨트롤하면서 자기의 페이스에 맞게끔.
음,
일지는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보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연애운도 뭐 이렇게 악한 것도 있지만, 악한 건 뭐냐 그러면은 신발 거꾸로 신는다.
네. 음, 음,
그거에 이제 연애운이 이제 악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거꾸로 신는다.
네.
이별수가 있다.
음,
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말을 굉장히 조심하게 하셔야 돼요. 말.
네. 알아요.
뭐, 연세 드신 분이나 안 드신 분이나 <laughs> 마찬가지로 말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말을 툭 던지면 안 돼요.
네.
네. 항상 아름다운 <laughs> 말만 하세요.
네.
<laughs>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조심할 거는 이제 낙상수 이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네.
일지는 이제 그냥 그냥 다 넘어갈 수 있지만 그래도 연세 드신 분은 그날 낙상수 조심해라.
네.
네, 이겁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닭띠.
네.
우유부단하죠.
네.
겉으로 보기에는. 근데 속이 알찬 분이에요.
음,
닭띠들은 속이 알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영리하다, 똑똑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재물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부터 아까 이렇게 띠를 보다 보니까는 좋은 띠들이 굉장히 많네요. 나 오늘 띠별로는 처음 보잖아요, 지금.
네. 네.
무슨 띠 무슨 띠 세 개만 딱 해서 하고 그랬는데 지금 12띠를 <laughs> 지금 하는데 그거를 짤막짤막하게 하니까.
음, 네. 네.
근데 좋은 띠들이 굉장히 많네요. 내가 지금 해보니까.
어, 다행이네요.
아, 닭띠 굉장히 좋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재물도 들어옵니다. 네, 일진 좋습니다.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
어,
네, 연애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행복하고 사랑에 또 사랑, 사랑.
음,
세 개의 사랑을 가져가십시오.
음, 어,
그 다음에 건강도 괜찮습니다. 네.
네.
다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몸에서 소생을 한다.
음,
뭔가 이제는 이렇게 올라온다. 예, 나쁜 거는 버려지고 좋은 거는 소생해서 다시 활력소가 생긴다.
네.
그런 운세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띠.
네.
개띠들은 지금까지, 지금 저희 9월달 전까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어,
네, 안 좋았는데 이제 좋아집니다.
아, 이제.
네, 이제 좋아지니까 금전운도 좋아지고 취직 안 되는 사람, 뭐 취직하고 싶은 사람 다 됩니다.
음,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싫어서 나온 회사, 아 지금까지 안 저기 뭐 못 들어갔어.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들 잘 됩니다. 아, 예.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그 이제 남은 시기에 뭐 서류도 집어넣고 막 하세요. 괜찮습니다.
음,
올해 10월달, 11월달은 더 좋고, 네.
음,
네, 12월달 조금 안 좋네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재물운도 괜찮고, 내가 회사를 들어가고 내가 뭐 활력소가 생기고 내가 재물 꼭 돈이 들어와서가 재물이 아니걸랑요. 내가 활력소를 탄력을 받아야 돼. 탄력.
달려.
탄력을 받게 되면은 아주 쭉쭉쭉이죠. <laughs> 탄력을 받는 힘이 있습니다.
와.
네, 그게 재물운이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운. 연애도 이제 뭐 젊은 사람들은 뭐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하는데, 아주 좋은 인연 배필을 만날 수 있는 계기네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건강. 네. 운동 많이 하십시오.
음, 네.
<laughs> 운동 많이 하시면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일진도 좋고 이제 앞으로 탄력을 받아서 갈 수 있는 개띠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네, 그 다음에 돼지띠.
네.
아, 돼지띠는 그냥 밑으로 깔아앉았네.
어,
네, 돼지띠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 화이팅입니다.
아, 화이팅. 힘을 내셔야겠네요.
<laughs> 화이팅!
음, 음,
힘내세요. 힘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생은 한 번이지 두 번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자만하지 마시고 밑으로 마음과 몸과 밑으로 딱 깔아앉았어요.
네. 음,
그래서 둘러 있다가, 아, 내가 뭔가를 머릿속에는 있는데 몸이 말을 안 들어.
음, 네.
일어나세요. 괜찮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재물운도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활력소 몸이 깔아앉아서 그렇지 이제 힘을 내세요. 힘을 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연애운 좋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연애운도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온다? 그런 연애운입니다.
어, 네.
네.
어, 좋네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건강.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꾸만 깔아앉는다.
네.
건강이 자꾸만. 그러니까 이제 뭐 본인이 좋아했던 음식이라든가 새로운 음식을 먹으면서 활력소를 다시 찾으세요.
음,
그러면은 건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연세 드신 분은 병원에 가서 한번 진찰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네. 어,
네, 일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선생님.